안녕하세요. 지에스 편의점에서 진라면 투 플러스 원이라 지금 한번 사봤네요. 이거 가격 저렴한 거. 전자레인지에 지금 이 분 정도, 이 분 한 이십 초 정도 돌렸는데 이렇게 나오네요. 스프는 하나 들어있어, 하나. 진라면 건더기 스프하고 들어있잖아요. 여기는 이거 매운맛 스프 하나 들어있어요. 어, 한번 전 투 플러스 원 좋아하잖아요. 먹어볼까요? 맛있는가? 음. 전자레인지 돌렸더니 맛있네. 국물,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국물 뜨거워서 안 되겠네요. 음, 너무 뜨거워서. 맛은 상당히 맛있네요, 이거. 뭐지, 집에서 봉지라면 끓인 것 같아요. 음. 오뚜기 라면이야. 이 오뚜기잖아요, 진라면이. 또 팔도하고 농심하고도 틀려요, 맛이. 면이 상당히 맛있네요. 음. 라면이 열 몸에 안 좋은데 저 퇴근하고 가다가 그냥 하나씩 라면 먹는 게 취미가 있어가지고 맛있더라고요. 원래 이 분만 돌리려고 했는데 이 분 한 이십 초 돌렸거든요. 어, 진짜 뜨겁네요, 국물이.
이거 입천장 뒤니까 여러분들도 천천히 먹어야 되고 엄청 뜨거워요. 음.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국물도 맛있네요. 여러분, 오늘 진라면 투 플러스 원이라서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네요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